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사무실에서 올립니다. 오늘 이 과장이 쉬는 날인데 귀신같이 합니다. 거래처들이 오늘 출고도 있고 많이 바빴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이상우 목사님께서 신명기 24장 6에서 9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요. 제가 제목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자로 정해봤습니다. 본문에 보면 저당을 잡는다는 말이 나오죠. 저당 잡다라는 히브리어는 하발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전쟁 포로를 묶다라는 의미도 있다고 합니다. 생명의 피난처 등의 의미도 있어서 생명과 직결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 저당 잡는다는 것이. 또 뒤에 보면 옷을 저당 잡지 말라라는 말도 나오죠. 그 모든 것이 또한 생명과 관련이 있음을 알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자, 오직 생명은 주님께 속한 것이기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떠나게 하는 것은 생명을 포기를 하는 것임을 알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저당 잡힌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만 살아가는 것인데 세상의 것에 물들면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를 보면 동성애라든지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너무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얽매이게 하고 있고 하나님의 것을 마음대로 속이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에서 멀어져야 됩니다. 그 본문에 보면 나병도 격리를 시키게 되죠. 그러니까 그와 같이 하나님께 그 당시에 나병은 죄 지었을 때 걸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격리 당하는 것이 맞다고 하는 것이고 그 땅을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모든 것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기온이 제법 쌀쌀합니다. 아침 저녁 더욱더 쌀쌀합니다. 맑은 정신으로 말씀을 읽고 기도를 드리고 그렇게 하기에 참으로 좋은 날씨입니다. 마땅히 생각해야 될 것 이상을 생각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근심, 걱정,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을 못 이루기도 합니다. 사실 어제도 수면 유도제를 먹고 푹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모든 근심 걱정 다 주님께 내려놓고 오직 말씀 충만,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도록 합시다. 지금 전화가 옵니다. 그래서 끊어야 되겠습니다. 자, 샬롬.